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친구들은 또 비웃어. 옅은 미소를 띠면서 바보같이 뭘 그래? 일단 마시고 얘기해 우선. 라며 내게 잔을 건네. 넌 오늘 밤 모두 다 잊는 거야. 만남 뒤엔 이별인 거야.
너 없으니까 벌써 많은 게 달라졌어. 함께한 영화도 좋았던 거리도 이젠 서울이 싫어졌어. 너 떠나니까 우후, 모든 게 다 변해만 가더라. 텅 빈 가슴처럼 너 없는 서울이 싫어졌어.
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약간 야, 야속한 부분이 있어요. 항상 이렇게 어떻게 보면 케이팝 때부터 계속 붙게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악동이랑. 그러니까 프로그램 내에서도 예, 그렇게 많이 대결 구도가 됐는데 항상 이제 졌었죠, 프로그램에서는. 근데 이제 실전으로 나와서 이제 진짜로 프로 대 프로로 붙게 됐는데 솔직히 세긴 세더라고요. 예, 악동은 악동인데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음, 나란히, 솔직히 제 바람은 나란히 일 위 후보를 해서 예, 그렇게 아름다운 선의의 경쟁을 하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선의 경쟁을 해서 몇 위를 하고 싶으세요? 나란히 일 위 후보에서?
좀 떨어뜨리고 싶어요.
어.
악동을. 너무 위에 있으니까 애들이 그 공기를 위에만 맡으니까 밑에 공기가 뭔지 잘 모르더라고요. 예, 살짝 한 번만.
아.
네.